안녕하십니까, 박부장입니다. 예, 오늘은 요 저 세차를 많이 하시는데 보통 보면 요 주유구 안쪽에, 예, 요쪽에는 청소를 거의 안 하죠. 예, 근데 억수로 지저분하게 지저분합니다. 예, 요거 억수로 간단하게 청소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더블유디 사십입니다. 더블유 사십. 더블유디 사십으로 제 청소하는 걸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더블유디 사십 뿌리시고 조금 기다리신 다음에 그냥 닦아주시면 하면 됩니다. 요 기름때 보이시죠? 예. 요 안쪽에 보시면 기름때가 이렇게 눌러 앉아 있습니다. 예, 여기 보이시죠? 예. 예, 기름때 흘러내리는 거 보이십니까? 예. 예, 이 기름때가 이만큼 나옵니다. 이만큼. 예. 한번 보시겠습니다. 다 닦은 거. 예. 깨끗하시죠? 예.
예, 주유구 안쪽은 기름때하고 이런 거라서 뭐 그냥 뭐 수건이나 뭐 세차 이런 걸로 해가지고는 안 닦아지고, 예, 더블유디로 닦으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기름때가 다 없어지거든요. 예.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